Want all of you get ready to stop.
안녕하세요, 우티쇼트의 우찌입니다.
When I say stop, don't move. When I say get it.
여기에 있는 알파7 S3는 사용한 지가 한 9개월에서 10개월 정도 되어가는 것 같고요. FX3, FX3, FX3는 제가 사용을 한 지 6개월에서 한 7개월 정도가 넘어가는 즈음입니다. 지금은 같이 촬영을 움직이시는 분들이 이렇게 FX3를 사가지고 함께 사용을 하고 있지만 처음에는 FX3를 쓰시는 분들이 제 주변에는 없었어요. 그때 소니 측에서 아무런 조건 없이 사용을 할 수 있게끔 대여를 해주셨습니다. 풀 리뷰의 조건도 아니고요. 그렇다고 제작비를 지원받은 것도 아닙니다. 너무 감사하게 생각을 하면서 제가 한 반년 동안 FX3를 사용을 하면서 느꼈던 사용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제는 알파7 S3와 FX3를 고민하는 당신께. 여러분들이 이런 소리를 많이 하고 혹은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동영상의 최강자라고 하는 S3를 사기는 샀다. 큰맘 먹고. 근데 갑자기 또 FX3가 나오노. 이런 얘기들이랑 오케이, 어차피 사는데 그냥 시네마 라인으로 분류되는 FX3 사보자. 요런 내용도 있었을 거고요. 근데 결과물이 똑같으면 몇십만 원 더 저렴한 알파 7 3가 더 좋은 거 아니냐. 나는 S3로 가겠다. 이런 내용들이에요. 제가 실제로 여러 사람을 만나면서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내용들이 맞았어요. 결과물이 똑같다는 이유로 조금 더 저렴한 S3를 사신 분들도 있고요. S3 오더.
우치.
부여에 사시는 구독자분이랑도 같이 만나서 촬영을 조금 해봤었는데 S3는 바로 살 기회가 있었어요. 근데 제가 FX3를 사용하는 걸 보고 시네마 라인과 이게 더 예쁘다는 이유로 한두 달 정도 기다려서 FX3를 사신 분들도 있죠. 그렇게 두 갈래로 항상 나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똑같이 6개월 이상 같은 현장에서 사용을 해봤기 때문에 아직도 이 둘 중에 뭘 살까 고민을 하시는 분들에게 약간이나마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한 장면은 똑같은 세팅으로 S3로 찍고 또 똑같은 세팅으로 FX3로 찍어가지고 어떤 분들에게 보여주면서 어떠한 이유로 이게 FX3다 라는 것을 디테일하게 잡을 분들은 저는 없을 거라고 봅니다.
먼저 이 카메라들의 스펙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자면 4K H.264, H.265, All-I 코덱으로 24프레임, 30프레임, 60프레임 이 촬영이 가능하고요. 또 4K 120프레임까지 사용이 가능한데 거기에 AF까지 굉장히 빠른 카메라입니다. 게다가 S-Log3를 이용을 하면 약 15stop의 다이나믹 레인지를 확보를 하기 때문에 보정의 관용도도 높아지고요. 하이라이트나 암부를 살리는데도 용이를 하고요. 진득한 색감의 표현으로 안 그래도 영상이 재밌는데 이러한 body들을 사용을 하면 더욱더 재밌어지는 영상 생활이 될 겁니다. 영상 특화 body인 거죠. 그렇게 저는 지금 저를 촬영하고 있는 FX6랑 여기에 있는 FX3랑 여기에 있는 S3를 2021년 봄부터 해서 많은 상업 촬영을 약 95% 소니 카메라를 사용을 했고요. S3와 FX3를 같이 사용을 한 거는 한 85%에서 90%가 됩니다. 나머지는 FX6로 많은 좋은 결과물들을 담아냈습니다.
우찌.
뭐 하나 빠지는 거 없이 둘 다 손떨방도 그렇고요. 빠른 AF, 발열, 장시간 촬영 등등해서 이미 완성도가 높은 카메라이기 때문에 이 둘 중에 고민을 하시는 게 아니겠습니까? 오늘 영상의 주제는 장점보다는 FX3와 S3와의 차이점을 말씀을 드리면서 갈팡질팡하고 있는 분들에게, 아직도 고민하고 있는 분들에게 한 발짝 더 다가갈 수 있도록 제가 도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차이점은 쿨링 시스템과 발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FX3 옆불떼기에 보면 구멍이 송송송송 나 있습니다. 열을 식혀주는 역할을 하게 되죠. S3에는 이 쿨링 시스템이 들어가 있지는 않습니다. 요즘에 진짜 발열 때문에 여기저기에서 말이 아주 많습니다. 근데 이 두 body들은 그런 부분들에서 굉장히 자유롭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컴퓨터 같은 경우에도 고사양의 작업을 하다 보면 쿨링 시스템이 없으면 굉장히 작업이 어려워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없는 것보다는 있는 것에 조금 더 장시간에 특화되어 있다는 얘기가 될 거고요. 둘 다 사용을 하면서 발열 때문에 고충을 겪었던 점이 없어가지고 제가 FX3랑 알파 7 S3랑 All-I 60프레임 600Mbps로 발열 테스트를 한번 했습니다. 결과물부터 한번 보시죠.
자, 물론 극적인 환경에서는 쿨링 시스템이 있는 FX3가 더 유리하긴 하지만요, 둘 다 어떤 경우에서든 발열에 강하기 때문에 뭐 하나가 없다 그래서 단점으로 작용될 건 아닙니다. 그래도 있는 FX3를 더 높게 사고 싶다. FX3 같은 경우에도 요렇게 손으로 딱 잡고 1시간 동안 handheld 촬영을 한 적이 있었거든요. 얘도 그렇게 되면 발열이 뜨긴 뜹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놔두고 촬영을 했을 때는 장시간도 촬영이 되고 발열도 없기 때문에 S3, 6, 3로 공연 촬영에 항상 투입을 했고요. 거기서는 최소 1시간, 1시간 반 동안 끊지 않고 촬영이 들어가기 때문에 거기서 아주 좋은 결과물을 줬던 FX3와 S3였습니다. 오늘 FX3를 보내는 날입니다. 근데 FX3로 촬영을 하고 있어요.
I got no drip in my pocket.
고! 같이 가자!
Maybe I already lost it. Don't got enough to go cop it. I'm about to take off like a rocket.
아, 나 진짜 나 이제 금방 5분 컷 할게.
안 된다.
화장실도 못 가나.
똥쟁이냐?
똥쟁이가 아니고 원래 일어나면 모닝 응가를 해줘야 돼요.
안녕히 계세요. 와, 이거 삼각대 편하고요. 어? 약 6개월 동안 사용한 FX3를 잘 보냈고요. 차에 타가지고 이제 S3와 FX3의 두 번째 차이점에 대해서 계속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With a couple models, she act out of pocket. Now it's just a problem. I got it, I got it.
네, 이렇게 FX3 가져왔고 S3 가져왔습니다. 두 번째로 제가 고른 차이점은 여기 보이는 바로 뷰파인더입니다. S3에는 뷰파인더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요. 여기 있죠. 근데 FX3에는 뷰파인더가 없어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 조금 더 안 좋은 거 아니냐, 단점 아니냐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 여기에 튀어나오고 각진 부분이 사라지면서 짐벌을 올리기에 더 편해졌고요. 요거는 여담이긴 하지만 저는 FX3를 짐벌용으로 사용을 했습니다. 왜냐면 S3랑 FX3가 handheld랑 이런 걸 받쳐줬기 때문에 얘가 짐벌을 올리기 너무 편한 거예요. 그냥 13mm나 20mm만 달아가지고 올리면 아주 손쉽게 올라갑니다. 가벼운 payload를 지원하는 짐벌에도 충분히 올라가기 때문에 더 괜찮고요. 조금 더 프로 영역으로 가게 되면 LCD 화면만으로 촬영하시는 분들이 없습니다. 대개는 모니터 올리고 거기에 이것저것 덕지덕지 붙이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 LCD가 오히려 거추장스러워지고 이런 회전 LCD까지 불편해질 수도 있어요. 물론 모니터가 없을 때는 아주 좋은 모니터이긴 하지만 올렸을 때는 굳이 필요 없다, 프로들을 위해서 설계를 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차이점이 두 개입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항상 그렇게 풀 세팅을 해서 촬영하는 경우가 없고, 언제 뷰파인더를 사용을 하냐면 지금 대낮이에요. 그리고 모니터가 없어요. 가볍게 나가서 촬영을 하는데 뭔가 색감이랑 이런 것들을 좀 봐야 될 때, 그럴 때는 뷰파인더를 보는 게 확실히 더 편합니다. 근데 이거는 호불호가 좀 갈릴 것 같긴 하지만 없어서 더 좋은 건 있지만 없어서 조금 아쉬운 그런 차이점입니다. 발전기를 사러 왔습니다. 공구브라더스. 재질이 좋다.
네, 이게 싼마이가 아니고요. <laughs> 많이 좋은 거라 가지고. 아, 이걸 찍어요?
예? 예.
갑자기?
아, 저희는 좀 촬영이 일상이라.
아, 아,
아,
네.
독일 그게 있네.
우와.
아니 이게 근데 이렇게 잡고 있어 안 떨려요?
아, 네. 이 정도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카메라가 좋은 거죠. 요게 앞 뒤거든요.
네.
앞에도 열선이 있고 뒤에도 있어가지고.
아, 열선이 있어요?
예, 그래서 제가 아까 보조 배터리 있냐고 물어봤는 게 이제 산에서 촬영할 때.
아, 맞네.
예.
아, 진짜네요.
예. 예.
너무 감사합니다.
예.
우찌. 자, 저 빛 가리지 마세요. 네. 세 번째로 다른 점은 영상의 활용성에 대한 내용인데요. S3는 지금 케이지가 끼워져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스몰리그 케이지가 마운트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는 FX3는 케이지가 없는 상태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안에 4분의 1인치 나사홀이 하나, 둘, 세 개, 그리고 왼쪽에 한 개, 오른쪽에 하나. 얘처럼 케이지가 없어도 어느 정도의 rig setup이 가능한 게 FX3입니다. 물론 FX3 같은 경우에도 리그를 사용을 해도 되고 사용하면 더 편한 부분이 있지만 굳이 사용할 필요는 없다라는 얘기죠. 만약에 여기서 모니터 올리고 마이크 올린다라고 하면 S3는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근데 FX3는 가능하게 되는 거죠. 깜짝이야. 아, 습기가 차네.
우찌.
근데 이거는 조금은 애매하긴 한데요. 여기 왼쪽에 보면 마이크 단자가 이렇게 있어요. 빨간색이 마이크 단자예요. S3도 보면은 여기 마이크 단자입니다. 어떻게 다르냐면 S3는 마이크 단자만이 열리고요. FX3는 마이크 단자랑 이어폰 단자가 같이 열립니다. 이게 어떤 것을 뜻하냐, 칸이 같이 되어 있기 때문에 마이크만 사용을 하더라도 둘 다 열려요. 이렇게 되면 약간 닫혀 있다 화면을 돌릴 때 걸립니다. 요렇게요. 이게 생각보다 불편합니다. rig setup이나 마이크 다 올리고 하면 굳이 이렇게 돌려볼 필요는 없겠죠. 그렇지만 그냥 이런 브이로그 촬영을 할 때는 마이크가 연결이 되어 있다면 이걸 무조건 끝까지 다 가져가야 열리게 되는 그런 사소한 불편함이 있는 FX3입니다.
네, 그 다음 다른 점은 제가 여기 렌즈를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이게 PZ28135G OSS 손떨방이 들어간 렌즈입니다. PZ가 뭐냐면 power zoom이에요. 일반 crop body에도 그렇고 나머지 렌즈들에 PZ라고 들어간 렌즈가 있을 겁니다. FX3는 요쪽에 보시면 전동 줌 레버가 있습니다. S3의 똑같은 자리에는 카메라를 켜고 끄는 자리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PZ를 지원하는 렌즈를 쓰게 되면 이 줌 레버만을 돌려서 그대로 부드러운 줌을 할 수가 있습니다. S3는 그 줌 기능을 활용을 할 수가 없어요. 물론 사용할 수도 있죠. 렌즈 자체에 있는 줌을 올리면 사용이 되긴 하지만 FX3는 바디 자체에서도 렌즈에서도 사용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이 장점입니다. 여기서 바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PZ 렌즈를 mount를 해놨고요. 여기 바디에 있는 전동 줌 레버만으로 줌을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친구 1, 자, 하나, 둘, 셋, 김치 <laughs> 아웃. 이렇게 바디에서 조절할 수 있고요. 물론 렌즈를 통해서 한 번 더 김치 아웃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 항상 줌을 쓴다는 건 아니지만 가끔씩 사용하면 좋을 연출들도 있고요. 줌을 하기에 전동 줌 레버가 있으면 보다 영상에서 더 편안함을 알 수 있었습니다. 자, S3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S3도 해놨는데 S3는 바디 자체에서 운영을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용을 하려면 왼쪽에 있는 전용 줌 레버만을 이용을 해야 됩니다. 자, 여기 안녕하세요. 아웃. 그래도 보통 오른손잡이이기 때문에 오른손으로 파지를 하고요. 왼쪽으로 이렇게 위치가 잘 되어 있어 가지고 편하긴 하지만 그래도 영상 기능에서 얘가 하나 더 있다. 그 다음은 영상 촬영에서 가장 중요한 커스텀 버튼이라고 보면 되는데요. 우리가 영상 촬영하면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거 뭐 있죠? ISO, white balance, peaking, zebra, 그리고 확대의 기능이 있을 겁니다. FX3 같은 경우에는 여기 zebra, 셔터, peaking, 위에 ISO, white balance, 조리개 이런 식으로 내가 자주 사용하는 버튼들이 그냥 이름이 각인되어 가지고 그냥 딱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반면에 S3는 custom으로만 표현을 하고 있어요. 물론 얘도 zebra나 peaking이나 이런 것들을 사용자 정의에서 맞춰 놓으면 얘랑 비슷하게 사용을 할 수 있긴 하지만 그래도 태어난 것 자체가 얘는 따로 설정을 해줘야 된다는 거, 얘는 모태 영상기기라는 느낌으로 그냥 각인이 되어 나온다는 점, 그런 것들이 편합니다. 그래서 기본 세팅에서 좀 더 바꿔서 촬영을 해도 되지만 이미 편하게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저는 기본 세팅에서 그냥 이것저것들을 바로 사용을 하고 있고, 휴지통 4번에는 picture profile을 넣어가지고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큰 듯 작은 듯 다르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동시에 두 카메라가 제 손에 들려 있습니다. FX3가 이번에 top handle을 하고 있죠. 얘도 물론 SmallRig나 그런 top handle을 달 수는 있지만 FX3부터는 기능부터가 달라집니다. 여기에 있는 마이크는 XLR 마이크입니다. 인풋 1번, 2번 지원을 하거든요. 그렇다는 건 실제로 공연 촬영에 가면 음향 감독님에게 오디오 좀 빼주세요 라고 얘기를 하거나 아니면 제가 가지고 있는 XLR 케이블을 항상 챙겨갑니다. 거기서 인풋 1, 2번을 받으면 일반 마이크가 아니라 실제 음향 감독님이 듣고 있는 소리를 그대로 카메라에 담을 수 있기 때문에
행복은 미루는 게 아닌데 그동안 공부를 이유로 참 많은 것들을 미뤄왔죠. 이제는 미루지 말고 지금의 행복에 집중해 보세요. 지금 이 순간 바로 행복해야 합니다.
S3보다는 조금 더 전문가 영역에서 활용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쪽에서 오디오 같은 것들도 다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괜찮아요. 그리고 top handle 위에도 4분의 1인치 나사를 두 개 더 지원하니까 여기서 확장성까지 더 가지고 있는 거죠. 근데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FX3는 케이지가 따로 필요가 없고 S3는 케이지가 필요해요. top handle을 따로 구매하지 않아도 구성품으로 있습니다. 근데 솔직히 그것만 생각을 해도 S3보다 FX3가 조금 더 비싼 게 이해가 되는데, 그렇게 따지면 body값은 제가 봤을 땐 동일하거든요. top handle, 어떤 케이지, 얘가 조금 더 우위가 있지 않나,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필요 없을 때는 빼고 사용을 하고요. 필요할 때는 이렇게 세팅을 하면 됩니다. 저를 찍고 있는 게 FX6인데 공연 촬영에서는 항상 얘가 메인이었어요. 근데 FX3가 들어오고 난 뒤부터는 얘가 들어가기도 합니다. 왜냐면 오디오 다 가능하기 때문이죠.
S3랑 FX3가 영상 특화 기기에서 큰 이슈가 많이 없었다는 것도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실 겁니다. 특징들은 이미 잘 알고 있기 때문에 S3랑 FX3랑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차이점에 대해서만 이렇게 간단하게 한번 알아봤습니다. 결과물에서 큰 차이는 없지만 라인업 자체가 등급이 시네마 라인으로 올라가 있는 body고 만들어진 것 자체가 S3보다는 영상에 조금 더 특화되게 설계가 됐다라는 점이 차이점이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고민하고 있는 분들에게 말씀을 드리자면, 나는 XLR 케이블을 사용할 일이 없다. PZ 렌즈를 거의 사용을 하지 않는다. 더욱더 S3보다 극한의 발열, 장시간을 사용을 하지 않아도 된다. 커스텀 버튼을 많이 이용을 하기는 하지만 그냥 내가 커스텀으로 이용을 할 수 있다라는 조건이라면 진짜 고민 없이 S3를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요. 거기서 그래도 나는 조금 더 보태가지고 시네마 라인으로 가고 싶고, 나는 XLR 케이블을 공연장이나 사용할 일이 가끔은 있다, 이런 분들도 당연히 고민 없이 FX3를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얼마나 큰 도움이 됐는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6개월간 이 두 body를 사용했을 때 내용은 이렇습니다. 결론은 둘 다 좋은 body고 이슈가 없는 body였습니다. 이상입니다.
뜯는 거 아닌데?
오빠 군대 안 갔다 왔어?
뜯는 거 아니다.
맞아, 바보야.
뜯는 거 맞나?
바글바글바글바글. 와, 죽인다.
우와, 아직도, 우와, 우와, 아직도 뜨겁다.
조심.
대박이다, 대박 사건.